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호 이 번 황현홍입니다. 여러분들 앞에서 영상 보였다시피 애들 영상이 컨텐츠가 너무 형편이 없어요 지금. 그 전에 영상에 말씀드렸다시피 인맥을 이용해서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 제 자랑 인맥을 이용해서 어떤 컨텐츠를 할 거냐면요, 과연 농구 선수들은 오락실에 있는 농구 게임을 과연 잘 할까? 저희 지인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국가대표 센터 김종규 선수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어. 여러분들 많이 놀라셨을 거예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디비 농구단 소속이자 국가대표 팀에 있는 김종규라고 합니다.
아, 네.
像这样子假的 hand off，那可以看到守到金钟奎的中锋偷鸡想要去守到这个前锋球员的时候，他就出现一个自己可以突破的路线。
오락실에 있는 농구 게임 있잖아. 그게 혹시 이 농구랑 관련이 있나?
나는 개인적으로 크게 관련이 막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 기대해주세요. 지금 바로 한번 게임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백 점 이상이 나와야 잘하는 거라고 돼 있는데,
오백 점 이상 넘어야 잘하는 거야?
오백 점 이상을 넣으면 이제 평균 이상.
진짜 평균 이상은 아니지.
그럼 솔직히 삼백 점 이상 가야 그래도 농구선수 체면이 있는 거잖아, 그지? 왜 이렇게 자신이 없는 거야 갑자기?
슛이 자신이 없거든.
아, 진짜 자신이 없다고? 오케이 오케이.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야, 잠깐만. 예? 야, 야, 야! 뭐 별로 하지도 못하네. 어, 야, 뭐? 쿼터까지 정도가 되고 있어. 아, 어, 바로, 바로, 바로. 삼백 점 넘? 아, 이제 약간 좀 난이도가 있어서 지금 골대가 여러분들 움직이고 있어요. 이거까지 하면 내, 내 솔직히 인정.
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
그래도 관련 있다고 하지 않았나, 농구랑? 관련 있는 거 치고 오백 점 못 가면 솔직히 좀 그렇긴 하지. 어, 뭐야? 또 있어? 아, 잘하네.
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
아, 아, 잘하네.
나는 잘 못하는 편인 것 같고, 좀 슛을 잘 쏘는 선수들이 만약에 오면 나보다 훨씬 좀 높은 점수가 나올 것 같아.
야, 날 찍으라고.
나는 센터인데도 불구하고 내가 육백 점이 넘었잖아.
여러분들 잘난 척이 이제 좀 많이 심해질 것 같으니까 마무리할게요. 결론은 농구 선수는 오락실 게임을 잘한다.